이야기맘 마마쏭. 오늘은 선비와 까치입니다. 옛날에 한 선비가 과거를 보기 위해 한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등에는 괴나리 보찜과 활을 메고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산길을 걸었더니 다리가 아프군. 빨리 이 고개를 넘어야 할 텐데.
해는 어느덧 서쪽으로 기울고 주위는 어둑어둑했습니다.
이 고개를 넘으면 주막이 있을까? 잘못하다가는 산에서 밤을 새우겠어. 고개 너머에 주막이 없으면 어쩌지?
선비는 벌써 며칠 동안 낮에는 부지런히 걷고 밤이면 주막에서 잠을 잤습니다. 선비가 고개를 넘자 마을이 내려다 보였습니다.
마을이 있어서 다행이구나. 찾아보면 주막도 있을 거야.
선비는 부지런히 마을을 향해 언덕을 걸어 내려갔습니다. 마을 입구에 마침 주막이 있었습니다.
옳지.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묵어가야겠군.
선비는 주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주인장, 하룻밤 묵어갑시다.
어서 오시오. 과거를 보러 가는 길이구려.
그렇습니다.
주인은 선비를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아, 피곤해.
선비는 잠자리에 들자마자 곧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선비는 아침 일찍 눈을 떴습니다.
자, 어서 일어나자. 한양까지는 아직 수백 리나 더 가야 하니까.
서둘러 아침을 먹고 선비는 주인에게 밥값과 방값을 냈습니다.
자, 주인장, 또 만납시다.
네, 안녕히 가세요. 부디 장원급제하시오.
고맙소.
주막을 나선 선비는 다시 부지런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위에서는 까치들이 울어댔습니다.
아침부터 까치가 소란스럽게 우는 것을 보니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나.
선비는 산길로 들어섰습니다.
또 산길이군. 이럴 때 길동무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선비가 이런 생각을 하며 걷고 있을 때 또 까치의 다급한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왜 이렇게 까치들이 소란스럽게 울까?
선비는 무심코 까치 울음소리가 나는 곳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아, 구렁이가 까치를?
선비는 깜짝 놀랐습니다. 커다란 구렁이가 나무를 타고 올라가 까치집의 새끼들을 잡아먹으려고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습니다.
저, 저 구렁이가 까치 새끼들을 한 입에 삼켜버리겠는걸.
어미 까치는 까치집 주위에서 어쩔 줄을 모르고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안 되겠군. 까치 새끼들을 구해줘야지. 어미 까치가 불쌍해 못 보겠어.
선비는 어깨에 활을 내려 구렁이를 향해 겨누었습니다.
에잇!
선비가 활쉬를 당겼다 놓자 화살은 싱 하는 소리와 함께 구렁이의 머리에 가서 정확히 꽂혔습니다.
아니, 저놈의 구렁이가 화살을 맞고도 끄덕도 않네.
선비는 다시 활쉬를 당겼습니다.
내가 두 번째 화살을 맞고도 견디나 보자.
이번에도 화살은 바람을 가르면서 날아가 구렁이의 콧등에 꽂혔습니다.
하하하, 나의 활솜씨는 여전하군.
선비는 자기의 활솜씨에 만족했습니다. 그러나 구렁이는 머리를 한 번 흔들었을 뿐 이번에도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놈의 구렁이가 정말 나와 맞서 싸워보겠다는 건가?
선비는 세 번째 화살을 쏘았습니다. 구렁이는 그제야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땅으로 떨어진 구렁이는 몇 번 몸을 꿈틀거리더니 축 늘어졌습니다.
이제야 죽었군. 하마터면 가여운 까치 새끼들이 몽땅 구렁이의 밥이 될 뻔했네.
선비는 활을 활통에 넣었습니다. 나무 위에서 까치가 깍깍 하고 울었습니다.
고맙다는 인사인가 보지. 알았다, 까치야. 선비는 항상 약한 자를 돕는단다.
선비는 다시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이 산을 넘어야지.
선비의 모습이 숲 사이로 사라질 때까지 까치는 고맙다는 듯이 깍깍거렸습니다. 선비는 산길을 한참 걸었습니다.
얼마나 더 가야 산길이 끝날까? 산길이 끝나야 마을이 나올 텐데.
해는 뉘엿뉘엿 서산으로 기울고 있는데 길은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만 이어졌습니다.
큰일 났군. 이러다간 오늘 밤은 산속에서 헤매게 생겼어.
주위는 벌써 캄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깊은 산속에 집이 있을 리도 없고, 아, 어쩌면 좋은가?
선비는 칠흑같이 캄캄해진 산속에서 그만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 불빛이다!
선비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저 멀리에서 작은 불빛 하나가 깜박이고 있었습니다.
다행이야. 오늘은 저 집에 가서 하룻밤 신세를 지자.
선비는 너무나 반가워 불빛을 향해 부지런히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집이기에 이런 산속에 외따로 떨어져 있을까?
선비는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내 선비는 불빛이 흘러나오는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 절이었구나.
선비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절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빈절인가? 불빛이 있는 걸 보면 빈절은 아닌 것 같은데.
선비는 귀를 기울여 보았지만 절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절은 아주 고요했습니다.
이상한데. 아무튼 들어가 보자.
선비는 열려진 문을 지나 대웅전이 있는 마당으로 들어섰습니다.
음, 저 방에서 불빛이 흘러나왔구나. 그런데 절의 손님, 스님들은 다 어디로 가고 웬 여자 그림자만 보이는 걸까?
선비는 불이 켜져 있는 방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여보세요. 방에 누구 계신가요?
선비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러나 방 안에서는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여보세요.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하룻밤 묵어갈까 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방 안에서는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그러니 헛간에서라도.
그제야 방 안에서 인기척이 나더니 여자가 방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방은 많이 있어요. 이리로 오세요. 여자는 선비를 깨끗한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선비가 방 안에 들어서니 방에는 벌써 이부자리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 피곤해. 어서 누워 한숨 푹 자자.
선비는 서둘러 옷을 벗고 이부자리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포근한 이불 속에서 자보기는 집을 떠난 후 처음이네.
선비는 눈을 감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러나 눈이 초롱초롱해지며 낮에 있었던 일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그 까치는 내가 아니었다면 오늘 새끼들을 몽땅 잃어버렸을 거야. 만일 그랬다면 얼마나 슬펐을까?
선비는 구렁이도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선비의 생각은 다시 과거 시험으로 옮아갔습니다.
과거 시험에 꼭 합격을 해야 할 텐데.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선비는 스르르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뒤 선비는 잠결에 가슴이 답답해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 답답해. 어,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할까?
선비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음, 이, 이게 뭐야? 구, 구렁이 아니야?
선비의 눈앞에는 커다란 구렁이가 혀를 날름거리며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사람 살려!
흠, 살려달라고? 너는 내 남편을 죽인 원수야. 원수를 갚기 위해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놀랍게도 구렁이의 목소리는 선비에게 방을 안내해준 그 여인의 목소리였습니다.
어, 다, 당신은?
이제 알겠느냐? 내가 사람으로 둔갑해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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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보시오. 당신의 남편을 죽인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소. 우선 나를, 나를 좀 풀어주시오.
구렁이는 잠시 망설이더니 선비의 몸을 풀어주었습니다.
어디 그 이유가 뭔지 말해 보아라.
선비는 숨을 가다듬고 말했습니다.
위험에 닥친 새끼들을 보고 울부짖는 어미 까치가 너무 불쌍해서 그만 활로 당신 남편을 쏘고 말았소.
구렁이는 선비의 말을 다 듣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활을 잘 쏜다면 날이 새기 전에 활로 이 절의 종을 세 번 울려라. 활을 쏘아 종을 치라고? 그래. 그러면 죽은 남편과 나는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종을 울리지 못하면 너는 죽는 거야. 알았느냐?
이 말을 남기고 구렁이는 스르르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선비는 밖으로 나가 종루로 갔습니다. 종루는 절 뒷곁 절벽 위에 있었습니다. 크고 무거운 종이 높다랗게 매달려 있는 것이 어둠 속에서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어떻게 저 무거운 종을 활을 쏘아 울리게 한단 말인가? 더욱이 이 캄캄한 밤에. 아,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선비는 종루를 한참 바라보다가 그냥 되돌아섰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이대로 죽음을 기다리고 있어야 하나?
선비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과거 시험도 못 보고 죽어야 하다니.
선비는 죽음을 각오하고 방 가운데 반드시 앉았습니다. 점점 새벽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구렁이가 제 남편의 원수를 갚으러 오겠지.
선비는 꼬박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과거 시험도 치러보지 못하고 깊은 산속에서 죽게 되다니.
그때 밖에서 스르르 구렁이가 나타났습니다.
곧 날이 밝을 텐데 왜 종을 울리지 않는 거냐? 죽겠다는 것이냐?
구렁이는 선비 앞에 혀를 날름댔습니다.
종을 울리지 못하면 네 목숨도 끝이야.
선비는 까치가 생각났습니다.
가여운 까치를 구한 것이 무슨 죄인가?
선비는 자기가 한 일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자, 마음대로 해라. 나는 불쌍한 새끼 까치들을 구해주었을 뿐이다.
구렁이가 선비 앞으로 바짝 다가오며 입을 크게 벌렸습니다.
네가 죽인 내 남편과 나를 위해 종을 울려달랬더니 왜 못 울리는 거냐?
선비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죽을 준비를 해라.
구렁이가 독니를 보이며 선비를 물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땡, 땡.
선비는 깜짝 놀랐습니다. 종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땡. 아니, 이 소리는?
입을 쩍 벌리고 선비의 목을 물려고 하던 구렁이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종소리야.
그때 세 번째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땡. 아, 세 번째 종소리다. 이제 용이 되어 하늘로 올라갈 수 있어.
구렁이는 선비 앞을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선비는 말없이 손을 모아 합장을 했습니다. 구렁이는 사라졌지만 선비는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누가 종을 울렸을까? 누가 위험한 순간에 종을 울려 나의 목숨을 구해주었을까?
선비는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날이 새면 종루에 올라가 보자.
선비는 날이 새기를 기다렸습니다. 멀리 산 위에서 새벽빛이 서서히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밝기 시작하는구나.
선비는 일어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절은 텅 비어 있어 한적했습니다.
이제 보니 빈절이구나.
선비는 종루가 있던 절의 뒷곁으로 갔습니다.
이상해. 절은 텅 비어 있는데 누가 종을 친 것일까?
종루는 어젯밤에 보았을 때보다 더 높아 보였습니다.
종루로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
겨우 길을 찾아 종루로 올라간 선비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웬 까치들이?
커다란 종 밑에는 까치들이 수없이 죽어 있었습니다.
어찌 된 일인가? 그렇다면 까치들이 종을?
선비는 주의 깊게 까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까치들의 머리에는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선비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맞았어. 까치들이 무거운 종을 치기 위해 머리로 종을 들이받은 거야.
그렇습니다. 까치들은 선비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 목숨을 바친 것입니다.
불쌍한 까치들.
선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참 동안 선비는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힘없는 까치들이 내 목숨을 구해 주었구나. 까치들아, 부디 하늘나라로 가거라.
선비는 천천히 발길을 돌렸습니다.